존재의 근본이 되는 삼원. 우리는 여기서 삼원이라는 존재의 세 가지 근본을 본다. 첫째는 모든 존재의 배경이요 원천으로서 무, 공이 있고, 둘째는 무, 공 위를 움직이며 온갖 무늬를 그려내는 생명전자가 있고, 셋째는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정보를 출력하기 위한 질료가 있다. 생명전자가 허공의 바다 위를 움직이며 온갖 무늬를 만들고 그 무늬가 질료를 통해 출력될 때 우리는 그 출력된 것을 가리켜 세계 혹은 우주라 부른다. 이 세 가지가 어울려서 온갖 형상과 조화를 빚어낸다. 이 세 가지를 부르는 여러 가지 이름이 있으니 성, 명, 정이라고도 하고 이, 기, 상이라고도 하고 심, 기, 신이라고도 하고 영, 혼, 백이라고도 하고 천, 인, 지라고도 한다. 시간의 개념을 벗어나서 이루어진 일이지만 굳이 순서를 말하자면 제일 먼저 하늘이라 불리는 허공이 있고 그 반대편에 땅이라 표현되는 질료가 있고 그 사이에 사람이라 표현되는 생명전자가 움직이며 온갖 정보를 만들어내고 그 정보가 질료를 통해 형상으로 표현되는 것이다. 물론 여기서 말하는 하늘은 저 푸른 하늘이 아니며 땅은 당신 발 아래의 땅이 아니고 사람은 이 글을 쓰는 나나 읽는 당신과 같은 개체로서의 인간을 가리키는 것이 아니다. 원리의 세계를 보이는 형상으로 설명하려니 그것을 하늘과 땅과 사람이라 한 것이다. 생명전자의 흐름이 감각을 통해 느낄 수 있는 현상으로 나타난 것을 기라고도 한다. 이 생명전자의 흐름에 의해 온갖 정보가 생겨난다. 그리고 마치 디엔에이의 정보에 따라 단백질이 합성되고 그 단백질이 모이고 분화하여 우리 몸을 만드는 것처럼 생명전자가 만들어낸 정보를 설계도로 하여 에너지가 모이고 물질이 조직화되어 형상이 만들어진다. 그러한 온갖 형상들이 모여 우리가 보고 있는 세계를 만든다.
무는 그 자체로서는 인식되지 않는다. 마치 투명한 유리벽처럼. 그래서 거기에 유리주의라고 쓰거나 어떤 무늬 같은 것을 넣는다. 우리는 그 무늬를 통해서 무늬를 인식할 뿐 아니라 유리가 거기 있다는 것을 안다. 아주 맑고 고요한 물을 생각해보자. 투명한 유리처럼 맑으면서 아무런 움직임이 없어서 거기에 물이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맑은 물을 생각해보자. 그 상태에서는 아무런 인식도 이루어지지 않는다. 그냥 그대로 있을 뿐이다. 그런데 어디선가 홀연히 바람이 불어 물결이 일면 우리는 그 물결의 움직임을 통해서 바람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되고 동시에 물이 거기에 있다는 것도 알게 되는 것이다. 생명전자의 움직임을 통해서 무의 세계가 드러나는 것도 이와 같다. 생명전자가 만들어내는 무늬의 무를 드러낼 뿐만 아니라 형상의 세계를 만드는 설계요, 디자인이다. 그 정보의 출력이 우리가 보는 세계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출력된 세계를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것은 그 세계의 뒤에 무라는 배경이 있기 때문이다. 생명전자의 움직임을 통해서 무가 드러나고 유가 생기고 유가 무를 배경으로 하여 드러난다. 이 모든 조화의 중심에 생명전자가 있고 생명전자의 정묘한 움직임이 있다. 이 현묘하고도 조화로운 움직임, 허공의 바다에 부는 생명의 홀연한 바람을 일컬어 우리는 율려라고 말한다. 이렇게 어울려 돌아가며 끝도 없이 무늬가 그려지고 그 무늬가 눈에 보이는 형상으로 나타나는데 도대체 그 중에 어느 것을 붙들어서 그것을 진리라 할 수 있을까? 실체, 진리란 굳이 말로 하자면 생명전자의 운동을 통해 무와 유가 드러나고 그 둘이 구분되고 구분되면서 동시에 연결되는 이 모든 과정이다. 그 과정 자체가 진리이지 그것을 꼭 자기 눈으로 봐야 진리인 것은 아니다. 생명전자의 운동은 우리의 마음에 자취를 남기지만 실제로 우리가 인식할 수 있는 것은 그 자취의 일부분일 뿐이다.
생명전자 운동의 일부가 우리에게 포착되고 또 그 중에 일부가 거칠고 투박하게 단순화되어 언어나 문자나 형상으로 표현된다. 언어화된 진리, 즉 이해된 진리는 그러므로 실체 진리의 그림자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다. 진리의 흔적이고 자취이고 배설물이다. 이 글도 마찬가지고 모든 경전, 모든 성인의 말씀도 마찬가지다. 사실 이 모든 것, 진리를 설명하기 위한 말들을 다 합쳐도 이 지구상에 존재하는 진리에 관한 모든 설명을 다 합쳐도 차라리 졸릴 때 하품하는 것만큼도 참되지 못하다. 그것이 우리 언어의 한계이다.